예수님만이 참된 길이며 진리며 생명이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하나님을 만족시키며 나를 구원하기 위한 완전한 희생제물이셨으며 나를 대신하신 완전한 사람이셨습니다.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사람으로서 참된 구원자의 자격을 갖추셨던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3월 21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마가복음 8장 29절입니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3절 말씀에서 누가는 바울과 그의 동료들이 어떻게 암비볼리와 아폴로니아를 거쳐 마침내 데살로니가에 도착했는지 설명했습니다. 그 지역에서 그들은 회당에 들어갔고 바울은 세 번의 안식일 동안 연속적으로 유대인들과 토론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풍부한 성경적 추론을 통해 설득력 있는 사례를 제시하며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어야 했음을 말하고 증명했습니다. 바울이 말한 내용 중 가장 아름다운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바울은 그가 전하고 선포한 예수님이 진정 그리스도이셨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은 주님의 메시지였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진리의 능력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이 이 진리를 믿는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축복은 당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4장에서 사도 요한은 이상한 교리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실제를 부인하는 거짓 교사들에게 경고했습니다. 따라서 주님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인지 아닌지 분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판단 기준이 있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요한일서 4장 2절 3절. 위 구절에 대해서 여러 번역자들은 실제 원문인 그리스도로서의 예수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용해야 한다고 잘못된 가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NET 번역본은 이를 바르게 번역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육신으로 오신 그리스도로서의 예수를 고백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영이니라.
육신으로 오신 그리스도로서의 예수를 고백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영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로서의 예수는 육신, 곧 육체 안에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몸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장사되고 영광스럽게 부활하셨음을 압니다. 이는 구원에 관한 중요한 진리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그리스도라는 의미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구별하여 보낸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바로 구원자이며 우리의 주님이 되십니다. 이것을 믿고 시인할 때 우리는 구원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의 중요한 포인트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나를 대신한 자리에 친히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육신을 입으신 완전한 사람이셨지만 죄가 없으셨기에 나를 위한 희생 제물이 되실 수 있었고 나를 구원하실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거짓된 가르침 중에 하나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지만 완전한 사람이실 수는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구원의 비밀과 놀라운 신비가 있습니다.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사람이셨습니다. 이것을 우리의 이성과 논리로 충분히 설명할 수 없지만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바이며 사람을 위한 완전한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러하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입으셨고 완전한 사람으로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장사 지낸 바 되셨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진리 위에서 오늘도 담대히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복되신 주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며 육신을 입고 오셔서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의와 승리와 탁월함과 영광의 삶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신성의 화신이십니다. 교회를 통해 예수님 자신을 나타내시니 감사하며 경배드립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영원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함께 고백합니다. 복되신 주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며 육신을 입고 오셔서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의와 승리와 탁월함과 영광의 삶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신성의 화신이십니다. 교회를 통해 예수님 자신을 나타내시니 감사하며 경배드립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영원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